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앙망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모셔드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일상적인 삶 자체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앞에 두고서 물으셨죠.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말하는 예수님에 대한 적지 않은 자신들의 입장이 어떤 것인지를 잘 표현해 고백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라고도 하고 또 세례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고 예수님이 이런 분이다 저런 분이다 생각을 했던 거죠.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십니다. 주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통괄하시는 심판주요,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거죠. 여러분, 주라고 하는 표현은 주인이라는 뜻이죠. 이 주라고 하는 표현은 과거에 로마 시대에 보면 황제를 향하여서 지칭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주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 당시 정치적으로 큰 압박을 당하고 때로는 붙잡혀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태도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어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고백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상에 못 박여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시고 또 이제 다시 오실 주님, 심판주로서 예수님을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1절에 보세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그래서 지존자라고 하는 것은 엘욘이라고 해서 높은 자, 으뜸이다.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은 지존자입니다 라고 표현했을 때 이 지존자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당신이 나의 구주요, 세계를 주관하시고 우주 만물을 주께서 주관하시는 창조주시라고 고백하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1절 중반절에 두 번째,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그랬습니다. 전능자라고 하는 것은 샤다이 해가지고 못하실 것이 없는 능하신 주님, 전지전능하신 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고백합니다만 엘샤다이 하면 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엘yon, 높은 자요 지존자라고 고백하고 샤다이, 그것도 엘샤다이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능력자라고 그렇게 고백했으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자녀들이 부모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아버지를, 어머니를, 어르신들을 대하는 그 태도를 보면 바로 그가 그 대상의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하거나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예우하거나 대우할 때 예를 갖추고 존중의 표를 하고 주목하고 어떤 말이든지 경청하고 함께 주고받으면서 소통이 이루어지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면 마음이 뿌듯하고 그리고 상대를 더불어서 함께 존중하고 사랑해 주게 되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상대가 나를 선대하기 때문에 나도 상대에 대해서 선대해 주고 존중해 준다는 의미입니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도 상대에 대해서 그 평가 기준이 달라진다는 거죠. 어떤 때는 상식 없는 행동을 하거나 또 무시하거나 조롱하거나 우리를 향하여서, 여러분들 자신을 향하여서 선대하지 않으면 적지 않게 마음이 불편합니다. 관계가 석연치 않아요. 좋지 않습니다. 좋은 유대 관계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오늘 시편 기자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옐yon 그랬어요. 샤다이, 하나님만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못하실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주님이 최고라고, 주님만이 유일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자, 2절에 보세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라. 참 요즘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은 적지 않게 마음을 굳건히 해야만이 살 수 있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사회적인 병리의 역사도 그렇고요. 정치, 경제, 문화, 과학, 군사, 문화, 교육, 제반 모든 분야를 보면 적지 않게 많은 갈등과 또 문제가 계속 발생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우주 만물을 보고 이 지구상의 이 모든 세계를 보면 우리가 감당해야 될 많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짐의 무게감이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마다 무슨 일을 만날지 우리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시니 얼마나 감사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의지의 대상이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의 전부를 맡기고 의지할 만한 어떤 대상이 있을 때 믿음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이 성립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이 성삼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시는데 어제도 함께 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감사하며 그분 앞에 영광 돌리고 그분 앞에 다 맡기고 삽니다. 그래서 하루의 일상이 감사하고 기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오늘 시편 기자도 하나님이 피난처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뢰하고 맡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귀중한 것을 맡긴다는 것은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는데 종의 신분이었지만 보디발이 요셉에게 모든 일을 맡겼어요. 아, 내게 이런 중한 일을 왜 맡길까 생각하고 보니까 바로 주인이 종의 신분인 자기를 믿는 거예요. 너 같은 종은 없더라. 내가 경험해 보니까 너의 맡은 그 책무를 정말 책임감 있게 잘 감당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모범적인 그런 삶의 태도를 보이는데 참 감동했다.
그래서 보디발이 요셉에게 총무일을 맡기지 않습니까? 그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는데 감옥에 들어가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거기서도 최선을 다합니다. 그랬더니 옥에서도 인정함을 받고 그가 거기에서도 돌보는 사역을 감당하고 귀한 책무를 감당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VIP가 되게 되었지 않습니까? 애굽의 바로왕 앞에 가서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하나님이 해석해 주신 그 총명을 가지고서 꿈을 잘 해석해 가지고 앞으로 닥쳐올 7년 풍년과 바로 이어질 7년 흉년을 잘 대비하게 되는데, 이 일에 대한 꿈의 해석을 하는데 바로가 생각해 보니까 이만한 적임자가 없어요. 애굽에 있었던 술객들도 박사들도 다 불러서 명성깨나 있고 지식이나 있고 아주 빼어난 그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이 국난의 문제를 물었지만 답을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청년 요셉이, 히브리 청년 요셉이, 천하디 천하다고 하는 종의 신분이었던 요셉이 꿈을 해석하고 세상의 일과 나라의 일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참 기가 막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마침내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고 제2인자였지만 제1인자의 위치에 올라가서 큰 성업을 진행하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있었던 이 야곱을 중심으로 한 아버지와 이 형제들 모든 가족들을 애굽으로 인도할 만큼 큰 사역을 진행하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창대하게 되는 역사의 이 시초가 요셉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렇게 된 겁니까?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지존자로, 하나님을 전능자로 섬기며 영광 돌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나를 이 땅에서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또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시인할 것이라고, 그러나 너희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희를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일상적인 삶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합니까? 응답받기를 소원합니까? 하나님의 그 능하신 권세를 체험하기를 원합니까? 다른 거 없어요. 주님을 찬송하면 돼요. 찬송이라는 것은 주님이 위대하시다고 고백하는 것이고 주님이 내 삶을 주관해 주신다고 고백하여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것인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이와 같이 찬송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21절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시고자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말씀했죠. 하나님은 찬양받기를 기뻐하십니다. 자, 오늘 6절에 보세요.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7절에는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앙망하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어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체험과 능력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본문 보세요. 10절 말씀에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여러분, 천사가 하는 일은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을 돌리고 수종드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사람을 위해서 수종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서 필요하다면 천사를 급파해 가지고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그랬죠. 아브라함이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했어요. 아, 나그네가 지나가는데 그냥 보낼 수 없어요. 그냥 가지 마시고 우리 집에 들어오소서. 그래서 발 씻을 물도 주고 또 쉴 수 있는 공간도 주고 사라를 시켜가지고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대접을 해주는데 참 이 아브라함의 마음씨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하나님은 이처럼 평시에, 평상시에 행하는 선대하는 이 아름다운 이 마음씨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죠. 당신의 가정에 지금 부자인데 앞으로 내년 이맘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자녀를 주실 것이라. 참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이 소리를 들었던 사라는 웃었죠. 이 두 가지일 거예요. 한편으로는 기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신다고 그 웃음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나중에 아들이 태어났는데 아, 이삭이다. 네. 웃었어요.
여러분, 조롱하는 웃음이 아니에요. 너무 기뻐가지고 어떻게 보면 헛웃음이 나와요. 아이고 참, 90 다 된 내가 무슨 아이를 낳는다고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셔. 농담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웃음이 저절로 나와요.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흥분을 감추지 못하면 그렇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더니 하나님께서 친히 그 가정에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시고 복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급보를 전해주시잖아요. 야, 소돔 땅이 이제 곧 멸망당한다. 천사가 지나가는데 천사의 말을 들으니까 참 기가 막혀요. 하나님의 뜻의 말씀을 받잡고 의인의 반열 속에 선지자처럼 쓰임을 받는 아브라함이 그냥 침묵할 수 없어가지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목 놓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땅에 그 영혼들이 얼마나 불쌍한데요. 의인 50만 있으면 멸망시키지 마라 주옵소서. 나중에는 의인 10명까지 제한적으로 축소해가지고 그 땅에 있는 롯의 가정을 비롯해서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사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이 아브라함의 따뜻한 마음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 그런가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목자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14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이 오늘 얼마나 기분이 좋으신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건지리라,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네 생명이 기니라, 장수의 복까지 허락하시겠다고. 오늘 16절 말씀에 결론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보약을 먹고 자기 관리를 위해서 운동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아, 나처럼 건강한 사람이 있냐고. <laughs> 건강검진했는데 아무 이상 없다고. 그런데 어느 날 한순간에 심장마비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들은 돈 자랑하지 말고 건강 자랑하지 말고 명예 권세 이런 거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 자랑해야 돼요. 나는 약하지만, 나는 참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까, 어떤 때는 병약하고 물질적으로도 곤궁하고 사회적인 지위와 신분도 나락으로 떨어진 것 같고 그렇게 보잘것없는 삶 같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보호하사 내 삶이 만사형통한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가지고 부족한 듯하나 부유해요. 여러분, 병약하고 곤고한 것 같으나 건강의 복을 하나님이 주셔요. 그래서 하루도 빠짐없이 병원에 가는 것 같고 약국을 드나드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생명을 주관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건강한 것 같아도 누리지 못하고 단시일 내에 그 삶을 마무리 짓는 사람이 세상의 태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알았습니다. 아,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 앞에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하나님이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여러분, 인생의 삶의 비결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앙망하고 많이 찬양하십시오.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십시오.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헌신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건강 주면 건강 주셨을 때, 물질 주셨으면 물질 주셨을 때, 내게 명예나 권세를 주셨으면 주셨을 때, 지식을 주셨으면 지식 주셨을 때, 무엇을 주셨든지 하나님이 주셨으면 그것을 감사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 책임져 주시는데, 오늘 여러분들 속에 지존자이신 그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여호와의 하바켄 바켄 여호와의 bless.
아버지, 아버지, 하바켄데르, 나와켄데르, 나르르바켄, 남자, 일남자, 하바켄 솔레르바켄 와칸 솔레르바켄 와켄 하바켄 마켄 션 와켄 와켄 마바켄 솔레르바켄 하바켄 와켄 하바켄 마켄 하바켄 마켄 나라의 민족을 기억, 우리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주여, 우리 대한민국을 기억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국무위원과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장, 나라의 모든 일을 군경제 문화 군사 결국 연합 우리 능력의 권세로 붙잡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역사, 아버지 하나님 역사에.